칠월 칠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김유정입니다.
정근우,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야구는 올스타 브레이크가 있지만 우리 정근우 프로 인생에는 브레이크가 없나요?
브레이크가 뭡니까? 차에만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언급을 해드렸지만 올스타 브레이크로 인해 가지고 이번 주에 야구를 주중에만 하고 이 주말에 이제 쉬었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그 전반기를 마감하면서 주요 이슈별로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좀 잠깐 짚고 가보자 이런 시간을 지금 마련해봤습니다. 혹시 정근우 프로는 올 시즌 이 KBO 리그 전반기 가운데 좀 기억에 남는 사건이나 뭐 이런 거 있나요?
사건이라기보다는 일단 류현진 선수의 KBO 리그의 컴백.
음.
아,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인데 어느 순간 빵 하고 터졌잖아요.
어.
아, 그러면서 한화 이글스가 초반에 일 위까지 올라가면서 야, 이게 뭐야 이렇게 느꼈던 시절도 있었는데 바로 착 내려가면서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이제 최원호 감독의 경질까지, 예, 이어, 이어졌죠.
음. 아, <laughs> 바로 촥 내려가면서. 네.
예.
그 사실 전반기를 우리가 들여다봤을 때 이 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탄 것처럼 굉장히 뭐 이슈도 많았고 그리고 이 흐름도 급박하게 돌아갔던 팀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초반에 연승을 달리면서 일 위까지 등극을 했습니다.
음.
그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그 한화 오 강 뽑으시면서 자신만만하셨잖아요. 어, 네.
아, 삼 위 예상했었는데 해줘야 될 선수들이 공수주에서 다 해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또 생각이 있었고, 채은성이라든지 안치홍, 어, 노시환 마찬가지로 초반에 좀 많이 또 슬럼프가 찾아오면서 페라자 선수의 어떻게 보면 이제 외야에서의 수비 실책도 많이 겹치면서 롤러코스터가 왔다 갔다 걸었다 저는 보여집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음. 또 한 가지 이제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 사실 늦게 좀 스프링 캠프에 합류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현진은 류현진이기 때문에 시즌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조금 고전한 모습이 있었어요.
네, 저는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류현진 선수가 팔스윙 자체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준비가 좀 덜 돼 있는 상태였다라고 또 보여지고, 지난 시즌에 어, 토론토에서 이제 수술을 끝나고 나서 들어와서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않고 어, 많은 또 투구수를 어, 던지지 않고 이제 케이비오에 들어와서 준비 기간도 부족하면서 초반에는 조금 고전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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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최근에 이제 일곱 경기를 지켜보면 삼 승 일 패에 평균 자책점이 이제 일 점대가 됐습니다. 전반기 최종 평균 자책점이 삼 점대 후반인 걸 비교하면 상당히 좀 안정된 투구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반기 막판 투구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이제 뭐 강강약약 아, 이제 힘을 줘야 될 때는 주고 좀 뺄 때는 빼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운드에서 여유로움, 어, 타자들에 대한 적응을 했고 에이비에스에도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을 한 상태인 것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특히나 이제 류현진 선수의 효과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전반기 한화 매진 기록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야구장에 찾아왔는데 거기에 상응하는 결과를 보여주지 못했을 때 실망감이 더 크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일까요? 굉장히 빠르게 이제 한화 구단에서 움직여서 결단을 내리게 됐죠. 바로 이제 지난 오월 이십칠일에 박찬혁 대표이사와 최원호 감독이 자진 사퇴 형식으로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습니다.
분위기가 어, 떨어졌다가 살짝 올라가는 시점에 경질이 되었단 말이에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너무 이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저희는 분명히 했다, 했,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한화는 좀 더 이제 미래를 보고 빠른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감독 선임까지 사실 좀 시간이 있었고 그 시간 동안에 굉장히 많은 후보군들이 거론이 됐었어요. 결과적으로 김경문 감독이 네, 한화의 사령탑이 됐습니다.
음. 첫 번째로 든 생각은 뭐냐 그러면, 아, 모든 베테랑 감독님이 다 하는구나 여기는.
아,
김응용 감독님, 김인식 감독님, 김성근 감독님, 이제 김경문 감독님까지.
그렇죠.
어, 에프포 김, 어, 다 가셔가지고 과연 김경문 감독님께서 이 한화이글스 야구를 어, 스타일을 완전히 바꿀 수 있을까?
뭐. 음.
과연 성적을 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고, 어, 또 김경문 감독의 입장에서 젊은 선수 위주로 갈까? 아니면 베테랑 같이 갈까?
음.
아니면 성적과 리빌딩을 같이 할까? 어, 어떤 느낌으로 갈까라는 되게 궁금했었는데 부임하시자마자는 바로 좋은 성적을 냈어요.
네.
예.
실제로 스물다섯 경기에서 십이 승 십이 패 일 무 딱 오 할 승률을 맞추셨습니다.
네.
그것만 하더라도 한화가 어느 정도의 지금 힘이 생겼다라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전반기를 마치면서 후반기를 앞두고 이 코칭 스태프를 또 이제 변경을 하면서 어, 한화가 후반기부터는 좀 치고 올라갈 힘을 이 원기옥을 모으고 있다.
음. 음.
특히나 이번에 지금 브레이크 기간 동안에 굉장히 훈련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제가 지금 들었습니다. <laughs>
유일하게 하루 쉬는 팀이라고 저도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한화의 후반기 지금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일단 뭔가 감독을 선임하고 나서 그 옆에 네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오랫동안 같이 이제 소속 코치를 맡아왔던 양승관 코치님을 또 영입을 하고, 그다음에 또 동성중학교 고려대학교 일 년 후배인 또 양상문 감독님까지 또 영입을 하면서 뭔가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코칭 스태프가 생겼다. 뭔가 어떻게 보면 네 사람이 생겨서 뭔가 후반기에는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음. 음. 네, 제가 이제 전반기를 따져봤을 때 누가 정말 떠오르는 스타가 됐나?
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선수를 빼놓고 갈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바로 롯데의 황성빈 선수입니다.
음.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 밉상과 열정의 경계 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선수가 점점 그런 논란들을 실력으로 정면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 실제로 전반기 성적이 이제 육십오 경기에 출장을 해서 타율이 삼 할 사 푼 구 리.
또 홈런도 네 개, 득점이 이제 오십칠 개예요. 꽤 좋죠. 그리고 이제 뭐 도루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양현종 선수와 그 스킵 동작으로 서로 <laughs> 그 신경전을 했던 그때 당시에도 사실은 굉장히 좀 이제 선배로서 따끔한 조언을 해주셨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돈 주고도 못 살 경험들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누군가가 또 이렇게 발발이 같이 움직이는 선수들은 좀 뭔가 그런 가정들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황성빈 선수의 그런 상황들은 어, 선배로서 굉장히 많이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저, 어, 지난번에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에서 전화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더 좋아졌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뭔가 김태형 감독이랑 궁합이 제일 잘 맞는 선수 중에 한 명이다.
어.
황성빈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굉장히 즐거울 겁니다.
음, 혹시 올스타전 보셨나요?
아, 역시 잘 달린다. 아, 어저께 뭐, 이거 뭐, 뭐 바람을 이겨라. 뭐, 그 이벤트부터 해가지고 보니까 저는 도둑인 줄 알았어요. 야, 담을 그렇게 잘 넘나요, 어떻게? 아, 잘 넘고 확실하게 황성빈 빠르다. 또, 어, 그 퍼포먼스를 할 때도, 야, 오랜만에 또 오토바이 타고 노는 거 봤습니다.
음. 너.
오토바이 잘 타더라고요. 예전에 그 노란 머리 탔으면 되게 웃겼을 것 같아요.
<laughs>
예.
후반기에도 우리 마황이 어떤 또 플레이를 보여줄지 저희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선수가 있었다면 또 기아의 이 선수를 빼놓고 갈 수 없습니다.
아, 그럼요.
바로 김도영 선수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지금 앞에 있는 황성빈 선수도 그렇고 김도영 선수도 그렇고 플레이 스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근우 프로가 딱 보기에 조금 비슷한 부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황성빈 선수의 그 발발이 같이 움직이는 그 느낌이 되게 저랑 비슷한 느낌이 있고, <laughs> 뭔가 찬스에서 해결해주면서 뭔가 리, 또 리드오프나 중심 타자로서의 뭔가 화끈한 느낌은 또 김도영 선수가 크단 말이에요.
네. 음.
이 두 개를 다 가진 선수가 정근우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두 선수의 마음들을, 스타일을 다 이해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어깨가 한껏 높아졌는데.
그럼요. 네.
네, 김도영 선수 사실 이 전반기 때만 팔십일 경기에 출장을 해서 삼 할 사 푼 일 리의 타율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놀라운 건 사실은 홈런이 벌써 스물세 개, 도루가 스물여섯 개, 그래서 벌써 이십, 이십 전반기에만. 이 정도의 성적은 굉장히 놀라운 성적이죠. 왜냐면 이제 역대 벌써 다섯 번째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이 선수를 두고 삼십, 삼십까지도 가능하겠다라는 이야기 하거든요.
음.
어떻게 보세요?
아, 무조건 나온다 봅니다.
가능성. 어.
아, 왜냐면 어제 홈런 레이스 할 때도 보니까 우중간으로 치더라고요. 홈런 레이스 연습 배팅을.
음.
뭔가 힘을 실는 그 포인트를 찾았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힘이 좋은 타자예요. <laughs> 타구의 또 스피드 자체가 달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저는 김도영 선수 무조건 올해 삼십, 삼십 한다고 봅니다.
음. 어, 무조건 한다.
네.
이제 하게 됐을 경우에 사실은 이천십오 년 에릭 테임즈 이후에 굉장히 간만에 나오는 거기도 하고 국내 선수로는 이천 년에 박재용, 지금은 해설위원이죠. 그때 이제 삼십, 삼십을 했었는데 국내 선수가 그때 이후로 정말 십 년이 넘는 오.
네. 십 년이 뭡니까? 이십, 어우, 그러네요. 이,
그렇죠. 넘는 이십 년이 거의 뭐 넘는 뭐 세월을 기다렸다가 우리가 이런 대스타를 또 만나게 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현재 김도영 선수 실책이 열아홉 개예요.
음. 음. 음.
이 정도 페이스면 또 실책도 서른 개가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올 시즌만 마음 먹고 그냥 삼십, 삼십, 삼십 하시죠.
<laughs> 어차피 하는 거 그냥.
예? 네. 아니, 어차피 실책도 뭐 해봐야지 느는 거니까 올해 뭐 방망이도 늘고 실책도 늘고 하면서 이제 내년에는 실책을 많이 줄이고 또 홈런 쏘고 또 도루수는 늘리고 그러면 되죠 뭐.
어, 도루수는 늘리고, 어.
실책은 경기를 나가면서 또 더, 더 줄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아, 저는 이제 시즌을 거듭할수록 김도영은 더 무서운 선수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자, 저희가 이제 기분 좋은 이야기들을 했는데 이 야구장 밖에서는 사실 이 전반기에 굉장히 있어서는 안 될 무거운 사건들도 많았습니다. 먼저 이 오재원 전 선수죠. 사실은 그 지난 사월에 이제 한 매체의 보도로 오재원 선수 관련해서 이제 약물 관련 스캔들이 터졌고, 더 놀라웠던 것은 그 지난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지인으로부터 이제 대리 처방을 받아서 본인이 수면제라든지 이제 마약성 이런 부분들을 좀 받았는데 여기에 구단의 선수 여덟 명이 연루가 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당시 이제 저희들도 그 사건들을 다루면서 굉장히 무거웠던 마음을 가졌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사건 기억하고 계시죠?
아, 당연히 기억하죠.
네.
잊을 수가 없는 거고, 뭐 KBO 야구 리그에 엄청, 엄청나게 큰 사건이 이제 터졌죠. 예.
음.
다, 앞으로는 절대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고, 또 이제 후배들도 어, 경각심을 가지고 선배들이 혹시나 여러 가지 부탁할 때도 이제는 누군가가 책임져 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어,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실제로 저희가 이제 이 사건을 접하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던 건 그 오재원 선수가 대리 처방을 요구했던 선수들 대부분이 일 점 오에서 이 군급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이 강압을 이겨내지 못했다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선수협에서도 지금 현재 협회장으로 있는 또 김현수 선수가 나서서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대한 근절할 수 있도록 우리 선배들이 좀 힘을 내자라는 이야기도 했었는데, 그럼 이제 지금 현재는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아마 이제 이 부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현재 지금 재판이 진행이 계속되고 있고 가장 최근 재판이 유월 십삼일 재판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오재원 측 변호사들이 이런 그 대리처방 관련해 그리고 또 필로폰이 투약하고 본인이 이제 수수했던 혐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인정한다고 자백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음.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음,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추후에 이제 어느 정도 형량이 나오게 될 것 같은데 아무쪼록 굉장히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다음에 우리도 충격을 많이 받았단 말이죠. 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음,
앞으로 이런 일들이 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방금 무거운 소식을 접하긴 했지만 사실은 굉장히 이제 기분 좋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번에 육백만 관중을 전반기에 돌파를 했습니다.
음, 네. 음,
이게 이 정도의 기록은 정말 사상 최초입니다. 사상 최초.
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정말 야구를 사랑해주고 계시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딱 육백만 관중 들었다라는 소식 들으셨을 때.
어, 너무 좋았고요. 일단 열한 개 팀이 너무 사랑받고 있고, 어, 열한 개 팀 최강야구죠. 어, 열한 개 팀이 너무 사랑받고.
나 지금 순간 이상하다. 어디 하다가 창단을 했나?
어제 또 올스타전을 보면서 팬들이 어, 전날 홈런, 홈런 더비 할 때도 그렇고 많은 관중들이 찾아오셨고 퓨처스리그 올스타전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아 지금 아 프로 야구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우리 팬들한테.
음.
그러면 좀 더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보답한다 그러면 천만 관중 올해 무조건 돌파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실제로 이대로 페이스가 유지가 된다면 칠백이십 경기에서 약 천사십삼만 관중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음.
이거는 정말 한 시즌 우리가 최다 관중이었던 이천십칠 시즌에 팔백사십만을 넘어서는 거기 때문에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건 또 반대로 그만큼 이제 그라운드에서 뛰는 선수들이라든지 관계자 모두 좋은 경기를 또 보여줘야 된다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책임감도 좀 가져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자, 한번 우리가 쫙 훑어보긴 했는데 정근우 프로가 생각하는 전반기 최고의 팀과 최고의 팀은 꼭 성적으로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아쉬운 팀이 있다면 어느 팀인지 궁금하거든요.
최고의 팀은 그래도 기아 타이거즈라고 보고요.
아,
왜냐하면 뭐 우승 후보로 뽑긴 했지만 그래도 아 전반기 내내 어려운 속에서 이범호 감독님이 이범호 감독이 잘 이끌어왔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어, 좀 아쉬운 팀이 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롯데자이언츠가 좀 아쉬운 부분이 남습니다.
음. 어,
스프링 캠프부터 저희가 또 취재를 하면서 어, 김태형 감독님 운영 능력을 이렇게 봤을 때 아 뭔가 시즌 초반에 조금만 그 기간이 짧았더라 그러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전반기 내내 롯데가 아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하지만 이제 전반기 막바지에 정말 좋은 성적을 내면서 지금 이제 거의 오 위, 오 등하고 세 경기 차이죠.
음, 음,
김태형 감독님이 구상했던 야구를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 롯데 야구가 궁금합니다.
음. 자, KBO 리그 전반기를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후반기가 더 기대가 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전반기 때 있었던 좋은 일들은 계속 이어가고 또 안 좋은 일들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구단들이 전반기를 마감하면서 이 감독들이 내놓은 인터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모아 모아서 후반기를 예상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